처음 이 길에 섰을 때가 생각이 나요. 저 사람들은 이 길을 어떻게 알고 걷는 걸까? 나는 저 길을 걸을 수 있을까? 사람들 사이를 걷게 된다면 웃음이 날 것 같았어요.
쿠팡 더블유엠비 팀에서 일하고 있는 김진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총무팀이라고 생각하시면 맞고요. 회사의 살림을 관리하는 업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직원들의 경조사 지원과 사내 동호회 관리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제가 선택했어요. 제 적성에 잘 맞을 것 같았고 해보니 잘 맞더라고요. 총무에 관련된 업무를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그 프로그램 안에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교육만으로 저런 회사를 갈 수 있을까? 교육을 받고 실전에서 일을 해보니 어느 정도 감이 오더라고요. 할만했다고 생각해요. 교육받을 때 쿠팡에서 기업 설명 오신 적이 있었어요. 빠른 의사결정 과정이 인상 깊었고 무조건 지원해야겠다고 생각했죠. 쿠팡은 실제로 의사결정이 수평적이더라고요. 제가 담당하는 업무에 대해서는 저의 의견을 존중해 주시고 타 팀과 소통할 때도 담당 대 담당으로 정확히 소통하는 문화가 있어요. 교육받았던 친구들이랑 이야기해보니까 제가 꽤 괜찮은 회사에 입사했다는 거 알았어요. 지금은 제가 맡은 업무의 경력을 무난히 쌓아가는 것이 목표이고요. 총무 분야의 전문성을 높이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형 청년 인턴 직무캠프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김민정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처음으로 시작한 사업이고요. 청년 구직자분들에게 삼 개월간의 직무교육과 삼 개월간의 인턴십 경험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단순히 사무보조 업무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실무에 투입돼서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 사업의 큰 특징입니다. 일반적인 채용 과정이면 쿠팡에는 들어가기 어렵겠다고 생각했던 친구들도 인턴 기회를 얻어서 굉장히 기뻤다는 후기를 들려준 참여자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저희 사업을 통해서 인턴 경험만 하신 게 아니라 어엿한 실무 담당자가 되셨다는 점에서 저도 너무 기쁘고 보람을 느꼈고요. 특히나 요즘처럼 취업이 어려운 시기에 쿠팡처럼 좋은 기업에서 커리어를 시작하시게 됐다니 제가 이 사업 담당자로서 정말 뿌듯함이 컸습니다.